상육이 불당위하다는 것이 맞습니까?
어, 우리가 이제 위치에 맞다 안 맞다는 거는요, 어, 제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든다면은 우리가 이제 음, 술자석을 연다, 방에 앉는다고 봅시다. 여기 문이 있어. 문 왔다 갔다. 그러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제일 어른이 어디에 앉을까요? 되게 안쪽에 앉을 때 윗사람들이. 그리고 제일 막내가 문가에 앉습니다. 왜 그럴까요? 음식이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면 또 이 문, 문, 문 근처에 앉은 사람이 그 이렇게 좀 종업원의 음식을 이렇게 치, 피, 피해야 됩니다. 때로 빈 그릇 치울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또 아니면 혹시 무슨 뭐 그 갑자기 심부름 갈 일이 생긴다. 그러면 문가에 있는 사람이 나가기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사람은 안쪽에 앉고 아랫사람은 문 쪽에 앉는 게 상례입니다. 왜? 편리성을 고려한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윗사람이 그 문가에 앉았다. 그러면 불편합니다. 서로 간에. 아랫사람이 안쪽에 앉았다. 그러면 이제 갑자기 그 부하한테 명령을 내려, 이렇게 그 뭐 이렇게 일을 할 일이 생겼다. 그러면 부하가 나가려면 어때요? 화장실 가야 된다. 그러면 여러 사람 일어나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어느 게 편할까요? 당연히 화장실을 가든 음식을 날르든 뭐 심부름을 하든 간에 아랫사람, <clears throat> 부하가 문 쪽에 앉는 게 좋고, 그게 부하가 안쪽에 앉거나 이렇게 되면 불편해지가. 그리고 불당위, 당위. 당위는 당연히 그 위치에 있는 겁니다. 마땅. 그런데 불당이 어떻게 되죠? 마땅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당위. 당위와 불당위의 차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회사나 사회적으로 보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머리도 똑똑하고 상황 대처도 지휘도 잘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을 높은 자리에 앉으면은 나라가 잘 돌아가겠죠. 근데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 높은 자리에 앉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가 삐그덕거리는 겁니다. 또 이럴 수도 있습니다. 성격이 쾌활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뭐 영업을 하거나 새로운 데 개척하는 분야 하면은 잘합니다. 왜냐하면 성격이 쾌활하니까 사람을 잘 사귀고 영업을 잘 뜁니다. 근데 소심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 만나는 거 조금 힘들어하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영업부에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정말 괴롭습니다. 반면에 소심한 사람을 회계장부를 보거나 꼼꼼함을 따지거나 감사를 하거나 이러면 잘하겠죠. 그래서 성격이 급하고 쾌활한 사람을 맨날 감사하는 거 하나, 책상에서 맨날 그 남이 한 거 검토만 한다. 답답할 겁니다. 즉 적재적소에 사람을 쓰는 거는 당위, 당연한 거고요.
사람을 제대로 못 쓰는 거야. 능력이 없는 사람 높은 자리에 쓰거나 성격이 쾌활한 사람을 답답하게 그냥 그, 그, 그 실내에서만 근무하면서 맨날 서류 기한만 검토하는 사람. 그럼 답답해요. 그러면 불당위가 될 겁니다. 즉, 당위는 적당한 사람을 적절히 잘 배치하는 거. 불당위는 그 반대입니다. 자, 그랬을 때 주역에서는 그 모든 효에는요, 그, 자, 첫 번째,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럴 때 홀수, 홀수는 그 양이, 양이라고 하고요. 짝수 이, 사, 육은 음이라고 합니다. 이게 짝이 맞으니까. 홀수는 한 개니까 그 세 개, 다섯 개니까 뭔가 움직이려고 그러고요. 짝이 안 맞으니까. 이, 사, 육은 짝이 맞기 때문에 안정에 가만히 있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자리에 보면은 그, 음, 그리고 이제 요 자리는 그렇고 요 양효와 음효의 차이가 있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양효로서 양의 자리 있습니다. 그걸 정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들은 양효인데 음의 자리에서 두 번째 자리에. 그러면 또 이거는 부정하다고 합니다. 불당입니다. 세 번째는 양인데 양인데 정. 네 번째는 어떻게 되죠? 음인데 음의 자리가 정이죠. 다섯 번째도 어떻게 되죠? 양인데 양의 자리가 정입니다. 자, 다 정정이고 두 번째는 부정입니다. 그죠? 그런데 요 두 번째와 다섯 번째는 가운데 있으니까 중요로 봅니다. 중. 예, 정과 부주, 부정, 부정한데 중이다가 어떤 걸 더 중시하나? 중을 더 높게 봅니다. 중도를 지키는 거. 그래서 구위도 괜찮습니다. 구는 당연히 정도 되고 중도 되고 매우 좋은 겁니다. 그러면 상륙은 어떨까요? 음효로서 음효니까 당연히 정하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부당이한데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자, 다시 상륙은 음효로서 음의 자리가 정한 거, 올바른 자리입니다. 그런데 부당위, 제자리가 아니랴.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걸 질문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 어, 자, 이치적으로 이게 맞아요. 이렇게 따지는 게. 그런데 지금은 수 기다리는 때입니다. 그리고 기다리는데 근데 사람이 나이가 들잖아요. 지위가. 지위가 들어 나이가 들으면은 여기는 노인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 중년, 말년. 그러면 노인에 해당되면요, 어, 이렇게 표현할게요. 아주 어린 애들은요, 남녀 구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욕탕을 가도 뭐 두 살, 세 살에 그냥 엄마가 아들을 데려가고 또 아빠가 딸을 데려가도 뭐라고 안 합니다. 근데 애가 이제 조금 더 컸다. 뭐 초등학교 오 학년 됐다. 이런 아이를, 여자아이를 남탕에 들고 가면 아마 난리 날 겁니다. 또 반대 경우도 있겠죠. 또 남자를 초등학교 육 학년 애를 그 엄마가 들고 여탕에 들어갔다. 그래도 좀 아차하면 신문에 나올 얘기가 됩니다. 그때는 구분이 됩니다. 그랬다가 더 나이가 들잖아요. 이때는 당연히 남녀 구분이 필요합니다. 그랬다가 상륙에 해당하면 완전히 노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때는요, 이런 말하고 했지만 뭐 굳이 남녀 구분이 별 필요 없어. 물론 구분은 되죠. 구분은 되는데 뭐 젊을 때 같이 뭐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노인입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 그리고 은퇴를 하는 나이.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보면은 이제 그 스님들이 이제 나이 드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단 서쪽에 있는 별관에 이렇게 좀 쉬게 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옛날 이제 동궁, 어, 그 세자전하, 세자저하, 그러니까 세자는 동궁에 살, 동쪽에 있는 궁. 그랬다가 나중에 은퇴하면은 이제 서쪽으로 옮겨. 이게 이제 관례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어, 상륙의 단계가 됐을 때는 이미 늙고 힘들었기 때문에 이미 음양의 기, 기운으로 보는, 음이나 양이나 보지 않는 게 상례랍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때는. 그리고 이미 은퇴해서 뭘 해도 힘든 거야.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부당히 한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참 약간 어떻게 보면 억지 해석 같죠. 억지 해석인데 뭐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상륙의 단계에서는 이치적으로는 정한데, 그래서 당위인데 부당이라고 합니다. 위치에 안 맞는데 왜? 이미 은퇴하기 힘든 나이에 뭘 맡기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 맡길 수가 없는 거야, 이때는 이미. 이제 그런 단계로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억지 해석 같은데 요거는 분명히 이제 알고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많은 사람이 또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컨셉이 달라진다. 다시 말하면은 이때는 남녀 구분이 없는 단계, 음양의 단계가 없는 단계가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당이가 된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